안녕하세요. GRACIA JAPAN top educator 티아라입니다. 오늘은 티아라 3D 젤을 사용해서 3D 몬스테라 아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트 시작해 볼까요? 오닉스 파일을 사용해서 손톱의 길이를 다듬어 줍니다. 티아라 버퍼로 손톱의 유수분을 제거하면서 손톱 표면에 정돈을 해주세요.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비트윈은 손톱 중앙 부분에만 발라주세요. 비트윈은 비타민과 케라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젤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손톱에 영양분을 공급해줍니다. 30초간 자연 건조해주세요. 베이스 젤을 손톱 전체에 발라주세요. LED에 20초, UV에 30초간 curing 해주세요. CTS 57번을 발라주세요. LED에 30초, UV에 1분간 curing 해주세요. 다시 한번 CTS 57번으로 손톱 전체에 발라주세요. LED에 30초, UV에 1분 curing 해주세요. 미러 탑젤을 손톱 전체에 발라줍니다. LED에 1분, UV에 1분 curing 해줍니다. GM7번, GM16번, TS18번을 같이 mix해서 올려줍니다. 3D 젤 클렌저를 deep pan dish에 덜어 브러쉬를 중간중간 세척해줍니다. mix된 3D 젤을 손톱에 올려 몬스테라 모양을 잡아줍니다. 비뚤어진 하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푸셔를 사용해서 나뭇잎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쑤시개나 우드 스틱을 사용해서 몬스테라 나뭇잎 모양을 내줍니다. 다시 한번 브러쉬로 다듬어줍니다. LED에 1분, UV에 2분간 curing 해줍니다. 몬스테라 표면을 3D 젤 클렌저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이렇게 해서 3D 몬스테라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